됐나?
이렇게 가로로 하면은 근데 가로로 붙이면은 카메라
이렇게 붙여야지. 왜냐면 여기가 이렇게 나와.
그 위에다 올리면 되나?
어, 그 위에다가.
근데 야 이거 아니 이거 나갈 이름 그냥 쭉 밀 거니까 이거 잠깐 빼놓으려고
얼음 안 치워도 돼.
아니 약간 이쪽으로 밀 건데?
그랬지.
이거 쭉 못 밀어.
이렇게 밀려고 해.
왜냐면은
미는 거 아니야?
들어야 된대.
들어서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럼 일단 붙여 벽에?
그 문
밖으로 안 빼?
밖으로 나가자.
뒤쪽으로.
왜냐면 이거
문 뒤.
밖으로
책상 해야 되니까.
아, 그래?
책상 밀어야 되니까.
이거 액자도. 야, 이게 그때 그 찾았던 그림인가?
이거는 세로로 해서 여기다 붙이고.
이쪽으로 해야 되겠다.
천장은 좀 이상해도 괜찮지? 안 보여.
천장은 안 보이잖아?
짜.
그러니까 왜 이렇게 허접스럽지? 생각보다 풍성한 느낌이 아니라 아, 진짜 정전기 때문에.
아 이거 땡기면 돼, 땡기면 돼.
어우, 씨.
붙인 거야, 붙인 거야. 이거 좀 이따가 하고 부족하면 붙이자.
어.
좀 뭔가 빈 거 같은데.
아, 조심해.
어, 좀.
약간 찰랑찰랑거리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아, 나는
아, 이게 좀 다
불 켜봐. 두 개 다 켰어? 끝나? 불?
잠깐만.
오, 이쁘네. 아, 근데 여기가 뭔가 아, 괜찮? 근데 어차피 우리는 밝게 찍어야 되잖아.
예쁘네. 예쁘네.
그리고 우리 또 해야 될 거 있어?
없어.
있어.
뭐?
이거 풍선 붙여야지.
지금 붙여놓을 거야?
헬륨 말고.
끝?
아니, bridal.
근데 우리 풍선에 끝 없는데?
리본 안 샀다.
아니야, 이거.
아침에 하려다가 아침에 해봤자 9시 반이니까.
강탕.
어, 예쁘다.
손 다 닦았지?
응.
응.
은영아, 대답이.
은영아.
은영아, 나와.
천재가 그만. 나 놀래.
야, 너 즐기지?
야, 이거 이쁘다. 근데 저 핑크가 제일 이쁜 것 같아, 저 핑크.
맞아. 분위기에는.
이거 반짝이 날려.
미안.
Happy
나 무서워 이제. 조그맣게 하자 얘들아.
됐어?
됐어.
이제 욕심 부리지 마.
깜짝아.
야, 근데 이게 얼마큼 남았는지 어떻게 알아?
몰라.
이게 점점 약해져.
야, 근데 이거 이따가 이렇게 같이 묶을 거야?
묶어서 여기 옆에 이렇게 해놔야 돼. 이렇게 양쪽에.
야, 내가 빼는 걸 내가 뺄게.
아, 그래.
그치?
무서워.
아니야, 저 다이어트에 좀 싸구려. 또 봐봐.
아, 개웃겨. 이거 다 찍혔어. 그만.
그래, 너가 빼주면 낫겠다.
야, 이쁘다잉.
잠깐만. 가네 수공원 너무 잘해.
그러니까 우리 아니,
붕업돼 있어.
아니, 내가 아니, 내가 올리면 소희가 거기서 주고 있다고.
딱딱 맞아. 아니, 이게 딱딱 맞아. 청바지 해봐.
약해졌다, 안 된다.
그지? 두 개, 세 개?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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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야, 그럼 이거 하나 마지막으로 해봐. 여기 들어있는 거 좀
아, 그런가? 선생님 무거워서?
어.
나봐.
그것도 하고 돌도.
좀 옆으로 붙여야 될 것 같아.
옆으로. 왼쪽, 왼쪽. 됐어. 밑으로 살짝 밑으로. 됐어. 오케이.
오,
이거 거기에 붙여줘.
뒤 봐줘. 여기?
뒤 살짝 밑으로.
여기?
조금만 위로. 거기.
여기?
야, 너무 붙지 않았냐?
그리고 있잖아.
근데 사실 왼쪽에 있는 게 나은 것 같아.
이렇게가?
좀 더 위로. 살짝 위가 낫지 않아?
아, 아니면은
아니면은 걔를 아예
저거 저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이렇게 붙이면 안 되나?
그것도 괜찮다. 맞아. 그냥 신경 쓰지 말자.
그래. 그냥 찍히긴 해.
일단 이거 다.
아, 진짜 이.
이거 찢어진 거 어떡해?
그니까. 이거.
빠라바밤빰.
<laughs> 너 손 꼈어?
빠라바.
제대로? 손?
나는 척추가
야, 앞쪽만 신경 써, 소희야. 앞쪽 괜찮아?
괜찮아.
그럼 괜찮아. 왼손. 어, 왼손.
숨
그래, 결혼을 축하해.
아니야, 있잖아. 그래가지고.
아, 진짜?
뭐야?
결혼!
이런 걸 줄 알았어.
결혼 축하한다!
아, 뭐야?
야, 옷 진짜 입기 싫어.
예쁘다.
아, 잠깐만.
맞아, 우리 이거 2시부터, 1시부터 했어.
더 뒤로 와.
1시?
응.
어.
지금까지?
어.
너 때문에.
<laughs>
아니, 뭐 이렇게 하지? Bridal 파티 할 때 이거 하는 거야.
응.
리본을 위로 묶어도 돼, 이렇게?
응.
화장 잘 안 했어?
예쁘다.
어, 나 지금 다 지워졌지.
맞아, 준비해. 우리 기다리고 있을게.
맞아.
야, 너 눈치 언제 챘는데?
응? 아니, 좀 웃기잖아. 갑자기 <laughs> 한순간에 오냈더니.
그러니까 언제 챘냐고, 무슨 말에서.
아니, 그냥, 긴가민가 했지.
오늘? 오늘 어때?
아니, 예전부터.
아, 진짜?
여기 날짜 잡을 때?
아, 눈치 빠르네.
아니, 긴가민가 하다가, 아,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아까도 갑자기 뭐 주차.
근데 이렇게 하면 여기가
음흠.
We were only 11, but acting like grown-ups, like we are in the present. 그만. 말해주세요, 그만인지.
잠깐만.
말해주라고?
어.
됐어?
응. 그만. 하나, 둘, 셋.
오, 야야야야야, 너무 세.
야, 너무 셌어.
케이크도 예쁘다.
우리 열심히 준비했어.
진짜.
그러니까. 신기해.
내 첫 청첩장이야. 나 진짜 처음 받아봐.
와, 처음이에요? 와, 감사합니다.
우와.
축하합니다. 행복하세요.
봐도 돼?
응, 사대.
어, 이쁘다. 귀여워. 아기자기하고.
잘 먹겠습니다.